안되겠다. 보리차 마셔야지.
오랜만에 이거 탔다.
아, 내가 왜 알파 하지마 하면 이 맵이지?
빨리 죽기 위해서.
아,
아우 씨발 가면렉.
좋았어. 아, 네덜란드로 빨리 이민 생각해야지. 존나 짱이네 이거.
근데 우리 모두가 모여야 해.
나를 보호한다.
잘 숨는당.
건방지게. 이런.
머리 위로 지나가.
아니 이럴 수가.
오, 존나 많이 달아.
아, 진짜 알파즈 처음 나왔을 때 해설이 뭐였어요?
어?
막 강력한 뭐 빈포의 판넬 무장이었나?
그치.
몰라, 아무튼 좋았어.
아니 캐스가 탔었으니까 빨 사람 타라고.
맞는 말만.
그러니까 그때 광고에 막 슈퍼 아머와 거대 기체의 강력한 화력 그런 걸로 광고.
안돼.
그래서 건담 물고기가 와서 때리니까
온나 타치가 소코로니야 이런.
아이씨, 그건 맞을 순 없다. 와, 1대1 1대1 1대1.
영근아 가라. <laughs> 내가 인정해줄게. 영근이 가라.
와, 해머 들고 오네. 영근이 어딨어?
전영근 투입.
<laughs> 온다 온다.
전영근 투입.
빨리야.
죽여버려. 좋아요 좋아. <laughs> 죽여버려.
내가 버그 한 가지를 발견했어.
아, 존나 세.
좋았어, 영근아 죽여버려. 끝장 내버려.
내 카메라 앵글이 점점 땅속으로 묻히고 있어.
형준아. 너 어시스트 사격이라고 아니야?
어?
아, 씨발.
<laughs>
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 부디 무사히 귀환해주세요.